안녕하세요. 3월 23일 월요일 주간 배송 나갑니다. 어제는 이제 하루 쉬었어요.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하루 쉬니까 조금 나은데 새벽에 2시 반에 깨가지고 지금까지 잠을 못 잤어요. 잠을 많이 자다 보니까 새벽 깨니까 또 잠이 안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100회 동안에 하면서 그 일들을 영상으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아침까지 만들고 지금 이제 11시 반에 입차하라 그래가지고 나왔는데 지금 <laughs> 11시 40분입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오늘은 그래도 아파트를 주셔가지고 아, 다행이다. 오늘도 지번 걸리면 어떡하나 하면 내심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요건 또 우리 엄마가 짜주신 신상입니다. 또 지금 몇 개 짜 놓으셨는데 이제 매일매일 다른 걸로 이제 하고 올 겁니다. 이제. 자, 이제 출발할게요. 12시 8분인데 오늘도 기다리고 있어요. 앞에 차가 몇 대 있는데 혹시나 해가지고 앞차한테 물어봤어. 혹시 이제 1시 반 차일 수도 있잖아. 물어보니까 <clears throat> 11시 반 차래요. 근데 앞에 좀 그 대기차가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고 하시더라고. 아이고, 여전히 <laughs> 기다려야 합니다. 언제 들어갈지 모릅니다. 자, 이따가 뵐게요. 자, 1시 35분이고요. 물건을 싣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50 몇 가구에 하여튼 102개입니다. 아이고, 오늘은 막 날도 덥고 바깥에서 짐을 싣다 보니까 지금 막 짐 실으면서 너무 진을 다 뺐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구독자님하고 같이 이제 옆에서 같이 했는데, 오늘 내가 또 뽑아주려고 하니까 100원짜리가 말을 안 듣네. 하나 또 뽑아주시더라고. 하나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날이 엄청 더워요. 이제 놀러 가면 딱 좋은 날씨인데, 아, 앞에 소독하고 있다. 지금부터 시작해서 오늘 또 아는 동생 머리 또 잘라줘야 돼갖고 <laughs> 이제 빨리 하고 가봐야 됩니다. 이따가 뵐게요. 아까 참 그 댓글 주셨는데 제가 이게 바깥에서 이렇게 스캔을 하다 보니까 햇빛이 비쳐갖고 잘 안 보여가지고 그냥 이따가 댓글 달아드려야지 하고 말았는데, 미용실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제가 문을 잘 못 여니까 예약 있을 때만 제가 나갑니다. 자, 요 답변은 지금 드렸습니다.
4시 56번째 배송지 도착입니다. 와, 갑자기 밖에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날아갈 것 같아.
바람 너무 많이 불어. 요즘 날씨가 걷잡을 수 없네요. 캠프에서는 완전 한여름이라 더워 죽겠던데 <laughs> 여기 오니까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이제 조금 살살할 정도. 지금 지상에서 돌리다 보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 거의 봄, 가을 같은 날씨.
햇빛으로 댕겨야 되겠다. 아, 아까 오다가 사고 날 뻔했어. 버스 딱 서가 있는데 어떤 차가 그 버스 쪽으로 그 방향을 바꾸다가 나도 뒤에 따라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서는 거야. 아, 나도 박을 뻔했잖아. 아, 진짜. 그래서 내가 비상 깜빡이 놓고 뒤 차도 나를 박을 뻔했어. 이제 사중충돌 날 뻔했다. 근데 감사하게도 이런 이제 아찔아찔한 경우가 많았는데 뭐 다 잘 비켜나가더라고요. 감사하죠. 아이고, 더 조심해야 되겠어요. 전방 주시를 더 잘하고. 3시 30분 30개 했습니다. 이제 21개 남았어요. 21가구. 반 이상 어렵죠. 바람 진짜 많이 분다. 근데 시원한 바람이야. 아, 이제 또 다음 100, 지금 104동에서 103동으로, 아, 103동 했다. 102동으로 가겠습니다. 바람은 바람 대박인데. 아. <laughs> 4시 19분 이제 8가구 남았는데 지금 반품권 때문에 왔는데 안에 전화를 하니까 안에 사람이 있다고 그러는데 벨 눌러도 사람이 지금 안 나오거든요. 전화해 본다고 기다리라고 그러는데 <laughs> 아직 아무 연락 없습니다. 5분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딴 데 갔다 온다고 그랬어. 5분 어떻게 기다려? 5분이면 지금 몇 개나 하는데. 자, 또 딴 동에 반품권. 4시 35분 이제 반품권 하나 남았습니다. 아, 뛰어갔다 와야지. 뛰자, 뛰자, 뛰자. 오늘 그래도 빨리 끝나갖고 발걸음이 좀 가벼워요. 날도 시원하고 오늘 지상에서 돌렸는데 시원하게 잘한 것 같아. 바람은 많이 불어도. 아, 다 했습니다. 4시 37분. 아, 오늘 빨리 끝났다. 집에 가서 햇빛 태우고 가게 가야죠. 아, 그래도 무거운 게 그나마 많이 없었어. 그나마 좀 다행이죠. 또 오늘 나 집안 걸리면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하루 고생했다고 그래도 아파트를 줬구만. 고마워요. 그래, 집은 이틀 연속으로 해버리면 사람 죽는다. 집안에 무거운 물건들이 되게 많아. 아파트는 무거운 물건 있어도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일단 하기 좋은데 집은 한번 하고 나면은 그냥 몸살 하는 거죠.
물건 다 빠졌다고 문도 안 잠갔어. 아이고, 다 했다. <laughs> 오늘은 해가 중천인데 다 했습니다. 목련이 되게 이쁘게 떴다. 이쁘게 펴가 있어. 아, 바람 안 불었으면 오늘 마스크하고 이제 또 죽을 뻔했다. 날씨가 되게 더워요 지금. 아, 빵 한 개 먹고 출발할까? 빵을 또 딴 거 사왔죠. 그래가지고 오늘 왜 안 먹나 했지? 내가 안 먹을 턱이 있나? 지난번에 이걸 사라 했는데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더라고. 그래서 어제 또 갔더니 유통기한이 좀 넉넉해가지고 저거를 샀습니다. 저는 건포도 들어간 빵도 되게 좋아해요. <laughs> 달달한 거 좋아한다니까. 아, 이게 차 안에 덥다. 여러분들 오늘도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시고요. 오늘 보니까 독거 노인들 뭐 있잖아. 그런 노인들이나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 왜 박스 지금 되게 크게 해가지고 막 물건을 많이 나눠주시러 오셨네. 지금 또 노인들 방문 요양 뭐 이런 거 있잖아. 그 차가 와가지고 지금 어르신 한 분 내리셨거든요. 우리나라는 저런 게 참 잘 돼 있어. 딴 나라에 갈 필요 없어. 우리나라에서 열심히 사시면 돼. 우리나라 정말 잘 돼 있어요. 인터넷 발달도 어느 나라보다 더 잘 돼 있죠. 의료시설, 의료기술, 의료보험 혜택 너무 잘 돼 있어 우리나라가. 저는 우리나라 태어나고 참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좋아 우리나라가. 살기는 너무 좋아. 이게 양이 많아가지고 배는 부르겠다 한 개만 먹어도. 일하고 먹는 이 맛이 진짜 꿀맛이지. 좋아 좋아. 근데 하루 쉬었다고 좀 몸은 가뿐한데 팔은 아직까지 좀 여기가 좀 욱신욱신거려요. 왼쪽 팔이 좀 욱신욱신거리고. 오늘 제가 영상 만든다고 2시 반에 일어나가고 잠도 못 자고 잠이 안 오더라고. 처음에 잠이 안 와가지고 계속 영상 만든다고 막 이렇게 이제 영상 조합하고 막 이제 그렇게 한다고 한 몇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이 되는 거야. 잠이 살살 오는 거야. 그리고 한번 또 밥 먹어야 돼. 밥 먹고 나니까 이제 또 그 주간 가야 돼. <laughs> 그래서 오늘 하루가 이렇게 이제 끝이 나는군요. 아, 이제 팔 진짜 욱신거리네 이게.
자, 오늘은 이제 여기에서 주간 배송을 마치고요. 이따가 영상을 올릴게요. 편집해서 올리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뮤비 만들었던 거 그것도 같이 올리겠습니다. 그냥 이쁘게 봐주세요. 이때까지 제가 100일 동안 열심히 한 거 찍었으니까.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내일 새벽에 제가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일단 새벽에는 좀 당분간 좀 쉬고 싶은데, 근데 주간이 확정되면 제가 안 가고, 주간이 확정 안 되면 새벽에 가야 되겠죠. 그 두 가지 일단 한번 보고 제가 결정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뵐게요. 바이바이.